여러분들은 사람을 무엇으로 평가하십니까? 저는 예의가 있고 없고로 평가합니다. 그 예의라는 말 안에는 많은 것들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이지요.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사람을 살리는 말하기 양재규 알통스피치 양재규 원장입니다. 물론 사람을 평가하고 판단하는 것은 좋은 것이 아니지만 사람이기 때문에 구분 지어질 때가 있습니다. 와, 저 사람 어떻게 저래? 야, 저 사람 참 괜찮다 라고 하는 것은 저는 단 하나, 예의. 예의로 구분 짓습니다. 예의가 있느냐 없느냐. 예의 안에는 크게 두 가지가 들어있습니다. 감사와 신뢰. 감사와 신뢰가 있는 사람은 참 괜찮은 사람처럼 보이죠. 어, 방금 전에 아들하고 맥도날드를 갔다 왔거든요. 그런데 제가 뒤에 어떤 여성이 있어서 제가 먼저 나와서 문을 잡아줬어요. 나오시라고. 그런데 거기로 쏙 빠져나오고 아무 말도 안 하는 거예요. <laughs> 아, 물론 그분이 좀 쑥스러워해서 아무 말도 안 하고 가셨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그 전에 분리수거 할 때도 어, 제가 먼저 해서 약, 옆으로 이렇게 비켜드렸는데도 그때도 아무 말도 안 하고, 또 문을 잡아줬는데 아무 말도 안 하고, 어, 참 쑥스러워서 말을 안 했다라는 그런 생각도 할 수 있겠지만 어, 조금 그렇더라고요. 아, 고맙습니다 라고 하면은 뭐 어디가 덧납니까? 전에 뉴욕에 잠깐 갔을 때가 있었는데 문 잡아주고 그러면 무조건 thank you thank you. 아, 그 모습이 정말 보기 좋았어요. 톨게이트에서도 thank you. 항상 thank you라는 말을 그냥 입에 달고 살더라고요. 어, 그 모습이 진심에서 우러나왔건 아니었던 간에 어, 보기가 정말 좋았습니다. 그 작은 것, 사람은 그 작은 것으로 판단되어지고 판단하기 시작합니다. 아, 저 사람은 아우, 예의가 없는 사람이네. 어, 저 사람 예의가 있는 사람이네. 어, 괜찮은 사람이네. 어, 별로네. 라는 식으로 구분짓습니다. 예전에 영화 킹스맨에서 이런 말이 있죠. 유명한 말. 예의가 사람을 만든다. 정말 예의가 사람을 만드는 것이 확실합니다. 그 사람이 되어지고 또 다른 사람에게 비춰지는 것은 예의로 비춰지는 것 같습니다. 신뢰와 감사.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입에서 자주 내뱉는 사람, 그리고 사람들에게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, 그 사람은 예의가 있는 사람이죠. 그리고 상대방을 배려할 줄 아는 사람, 예의가 있는 사람이죠. 또한 예의가 있는 사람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자신감도 가지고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진 사람입니다. 그리고 밝은 표정과 긍정적인 말로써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는 사람, 그 사람 또한 넓은 범위에서 예의 있는 사람입니다. 어, 중용의 이십삼 장, 예전에 역린이라는 영화에서 아주 유명한 한 편의 글로 소개되었죠. 어, 제가 다 외울 수는 없지만 어, 지금 옆에 나와 있습니다. <laughs> 작은 일에 최선을 다하면 정성스럽게 되고, 그 정성스러운 것은 또한 나에게 배어지고 내 몸에 배고 또 그것은 밖으로 나오고 그것을 통해서 나와 세상이 변하게 된다라는 그런 멋진 말이죠. 그것은 온 시대를 통해서 과거, 현재, 미래에까지도 분명히 통용되는 말입니다. 사람이 사람답게 되고 사람이 살맛나게 되는 그런 모습들은 감사와 신뢰, 그 넓은 의미에서 예의가 있는 그런 모습들을 통해서 발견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. 옛날에 선비들의 정신 중에 신독이라는 게 있었는데 그 신독은 자기 자신을 아무도 보지 않을 때도 잘 관리하는 그런 모습, 그것이 바로 신독인데 그것 또한 자기 자신에 대한 예의를 갖추면서 그것이 몸에 스며들고 몸으로 또 배어나와 다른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고 나를 변화시키는 그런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. 예의는 사람을 변화시키고 예의는 사람을 멋진 삶으로 인도합니다. 바로 옆 사람에게 감사합니다. 아내에게, 남편에게, 자녀에게, 직장 동료에게 고맙다고 말 한마디 건네보는 것. 그러면 여러분을 멋진 사람으로 보게 됩니다. 약속을 지키지 못한 것이 있으면 지났더라도 꼭 약속을 지키세요. 그리고 사람들의 마음을 알아주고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는 그런 예의 바른 사람, 멋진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이 영상 좋으셨다면 칭찬과 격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